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 그 백성을 친 자들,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했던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이 있는 것이라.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받아 광야와 같은즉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 나무 가지를 먹어 없이 하리라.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너희 이스라엘 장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 함께 보겠습니다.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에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의 거룩한 존전으로 달려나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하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된 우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또 회복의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풍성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본문 이사야서 이십칠 장의 말씀은 이십삼 장, 이사야서 이십삼 장으로부터 시작된 소묵시록, 이 이사야서 안에 있는 소묵시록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포도원의 노래, 어떻게 보면 찬양 노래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어, 성경에서는 이 포도원, 이 포도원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백성을 놓고 이 포도원이라는 비유를 많이 사용합니다. 예수님께서도 포도 비유, 포도밭의 비유를 어, 사용하시죠. 그리고 이 비유는 이들의 삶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동에는 크게 세 가지 과실수가 있다 합니다. 포도나무, 그리고 무화과나무, 올리브나무. 어, 오늘 이 하나님께서 그중에 포도나무를 사용하셔서 포도나무를 새롭게 하겠다, 이 포도원을 새롭게 하겠다라는 노래를 이사야에게 부르게 하시는 것이죠. 포도원의 노래, 우리가 이사야서를 묵상하고 있는데 이사야서에서 처음 등장한 것일까요? 아니죠. 이사야서 오 장에서도 포도원의 노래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 장에서 이 포도나무, 포도원의 노래를 묵상하면서 이, 이 포도원은 망가지고 심판받는 포도원, 어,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죠. 일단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포도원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아멘. 리워야단, 리워야단이 나옵니다. 옛뱀, 용이라고도 하고요. 계시록에 가서는 이 리워야단이 사탄을 상징하는 말을 어, 이 단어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해 보니까 똑같이 사용이 됐어요. 하나님께서 이 리워야단을 반드시 심판하신다 말씀합니다. 어, 일 차적으로는 이것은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앗수르나 바벨론 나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손으로 어찌할 수 없는 악한 세력들, 사탄의 권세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드라마에서 보면은 힘 있는 사람 혹은 이 힘이 없는데 복수를 다짐하고 열심히 수년간 노력해서 힘을 기르고 뭐 이런 사람들이 또 복수를 합니다. 자신이 받았던 피해나 괴롭힘이나 이러한 부분에 대한 복수를 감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어, 그것은 사람의 복수이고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심판이라는 것, 우리에게 있어서 이 복수는 하나님의 몫인 것이죠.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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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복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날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계속 등장을 하겠지만 이 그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대한, 하나님의 날에 대한 소망이 믿는 사람들에게는 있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날이 되면은 우리 가운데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 자, 이 절 말씀 한번 또 같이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아멘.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우리 가운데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를 보면 어떠한 마음이, 어떠한 느낌이 드십니까? 잘 살고 있네. 정말로 복받은 세대다. 하나님이 이 세대를 너무 축복하시는구나. 이러한 마음이 드시나요? 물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우리가 이곳까지 왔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또 동시에 그 은혜를 잃어버린 세대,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린 세대, 그래서 많이 걸어내는 슬로건 중에 하나가 회복이라는 거, 치유라는 거, 소생, 부흥이라는 거. 왜? 우리가 넘어져 있기 때문에, 엎어져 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믿는 사람들이 마음 가운데 재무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슬로건을 계속 걸고 있지 않습니까? 바라보면서 우리는 아, 심판의 날이 점점 다가오는구나. 하나님 오실 때가 점점 가까워오는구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믿는 자들은 이 마라나타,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고백을 읊조리게 되어져 있는 것이죠. 아까 이제 잠깐 언급드렸지만 이사야서 오 장에 보면은 이 포도원의 노래에 대해서 어떠한 기록들이 등장을 하는가? <clears throat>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 심는다라는 거예요. 포도원지기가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고 수고와 돌봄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포도원지기 주인은 무엇을 기대하고 포도나무를 심고 수고와 헌신으로 돌보고 있겠습니까? 극상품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좋은 포도가, 포도 열매가 맺혀지기를 기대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오 장의 말씀에 보니까 이 포도나무가 좋은 나무 열매를 맺은 것이 아니라 들포도를 맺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인가? 울타리가 걷어져 먹힘을 당하게 되고 그 담이 헐어 짓밟히게 되고 그곳이 황폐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포도원 노래거든요. 오 장에 나오는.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에도 그랬지만 이 시대의 모습이 바로 이러하지 않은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금 일으켜 세우시고 회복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진정한 감사와 영광의 포도원 노래를 부르게 하실 것이다. 언제? 심판의 날에 말이죠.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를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이러한 기도의 제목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 안에 이 땅 가운데 모든 찔레와 가시를 모아 불살라 주십시오. 그런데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한가? 오 절 말씀 보니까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화친할지어다. 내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죠. 여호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고 나와 너희가 해야 할 것이 뭐라고요? 화친할 것이다. 화친할 것이다. 여기서 화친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지만 이 화친이라는 단어의 원어가 뭡니까? 샬롬입니다. 샬롬, 샬롬. 너희는 하나님과 샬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샬롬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샬롬이 오는 것이에요. 어, 이 땅 가운데 사는 우리 가운데 사람, 세상 사람들 가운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다른 곳으로부터 샬롬을 찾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샬롬을 찾기 때문에 심판을 자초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와 샬롬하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샬롬의 관계가 서 있는 자라야 나 자신과 샬롬할 수 있는 것이고 내 이웃과의 관계 가운데 샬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고 잎사귀를 맺을 수 있는 이유는 그 나무가 시냇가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의 강가 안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 나무가 너는 형통한 나무다라고 일컬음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 그 나무가 내가 여기가 싫다고 뿌리째 뽑아서 다른 곳으로 옮겨진다면, 시내가 없는 곳으로 옮겨 심게 된다면 마르고 시들고 열매 맺지 못하고 결국 죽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 있는 자들이 진정한 샬롬의 평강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때에 심판의 날은 두려운 날이 아니죠. 아까 전에 말씀에 고백했던 것처럼 마라나타, 기대하고 소망한 날들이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신기하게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칠 절과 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 치심과 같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해 앗수르와 바벨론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심판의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앗수르와 바벨론 이방 백성들, 그들을 심판하는 것이 결코 같겠는가라는 거예요. 그들을 채, 위해, 그들을 다스리기 위해 사용하셨던 채찍과 몽둥이가 다르고 방법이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 땅 가운데서 죄를 짓고 잘못 살아가면은 질책을 당합니다. 고난을 당해요. 혼납니다. 그러나 우리를 경책하기 위해 쓰였던 하나님의 도구, 그리고 이 도구와 이방 사람들, 이방 백성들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심판의 도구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기 심판의 미묘한 갈림길이 있는 것이죠. 가룟 유다는 창자가 터져서 죽습니다. 은 삼십을 아겔다마에 던져버리고 비참하게 죽게 되는 것이죠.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경험하기를 소원하고, 특별히 우리가 악을 다스리는 도구로 사용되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악을 다스리기 위해서 악을 쓰시지, 악을 다스린다고 절대 선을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선함이란 악순환을 끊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고 지혜이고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선을 악하게 만들어서 쓰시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에요. 선을 선하게 지키기 위해서 악을 쓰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악을 다루는 방법은 오직 당신을, 당신의 백성을 다루는 방법과는 확연하게 틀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에 보니까 주의 백성을 어떻게 견책하신다 이야기합니까? 적당히 견책하신다라는 거예요. 적당히 견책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무라십니다. 그러나 죽이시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팔 절 말씀 보니까 동풍 부는 날 이렇게 이야기해서 동풍 부는 날. 이 동풍이 성경 가운데 간혹 등장을 하거든요. 언제 등장을 합니까? 욥. 예. 욥의 가족들, 욥을 심판, 심판한다기보다는 욥을 연단하실 때 이 동풍을 쓰시죠. 그렇죠? 그리고 이 요나, 그렇죠? 요나가 니느웨 성에 이루어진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고 이 덩굴 아래 몸을 피해 있을 때 이 동풍을 쓰시는 거예요. 굉장히 괴로운 바람입니다. 그러나 동풍 부는 그 날에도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연약함과 어려움과 괴로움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적당히 견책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고난을 당한다면은 참 우리가 너무 놀라운 은혜의 간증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넘어지는 시험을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그래서 각 사람 사람마다의 간증이 틀리고 각 사람 사람마다의 오는 고난의 정도가 틀리다 우리가 보여지는 것이죠. 체질에 맞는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놀라워요. 우리가 돈을 우상시하고 있으면은 돈을, 물질을 통해서 우리를 질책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가족을 우상시하고 있으면은 예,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어려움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각자의 포도원의 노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고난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기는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고난은 유익이다. 나를 연단하실 것이고 나를 정금과 같이 되어 순금과 같이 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견고하게 세우실 고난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고난이 유익이다 말씀할 수 있는 이유는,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작은 고난으로 우리가 큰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때 우리 십 절 말씀 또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인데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받아 광야와 같은즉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 나무가지를 먹어 없이 하리라. 아멘. 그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날 것이고 그때 비로소 모든 우상들이 다 파괴된다. 우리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어, 모든 돌들이 부서지고 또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는 서지 못할 것이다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이 중요한가? 본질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본질의 에너지를 쏟는 게 아니라 비본질의 에너지를 쏟고 있어요. 정치 중요하죠. 이데올로기, 이념 중요하죠. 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사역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가운데 가장 큰, 가장 중요한 본질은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사역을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안에 없다. 제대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죠.
고민해 봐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가 가르쳐주신 사랑, 그 본질을 놓치고 비본질적인 것에 매이다 보면 힘들어지는 거예요. 사회가 힘들어지고 교회가 힘들어지고 가정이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이시는 것이죠. 나타내시는 거예요. 이 비본질로 가득한 세대 가운데 끊임없이 하나님은 자신을 조명하고 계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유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본질을 잃은 세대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끊임없이 자신을 조명하신 하나님. 그래서 십이 절과 십삼 절 이 말씀의 결론인데요. 뭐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가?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노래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아멘. 믿는 자들이 이러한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나면, 이러한 고난의 시간을 견디고 나면, 그때 이스라엘 자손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그 아름다운 백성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모으실 것이다. 십이 절에 보니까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너는 내 백성이라 인쳐주신다라는 말씀이에요. 또한 십삼 절 말씀 보니까 그날에는 이방 백성들도 돌아온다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방의 백성들까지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심판이라는 단어, 우리가 이제 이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심판이라는 이 어, 사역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죄악된 자들을 불구덩이로 던지고 또 우리가 천국에 가기 때문에 이 심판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건 우리 입장에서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만천하가 알게 되는 사건이 이 심판의 사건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멸망과 파멸이 난무하는 그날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이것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때 이방 백성들도 돌아오는 자들이 있을 것이고 그들이 우리와 함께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할 것이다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맺고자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제 오늘부터 행복한 동행 전도축제가 시작됐는데 정말로 어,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나타나는 것이 우리 교회 사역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행복한 동행 전도축제의 모든 시간과 모든 기간 동안에 저는 어, 하나님의 거룩한 존전의 이 자리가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자리가 차고 넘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영혼들이 날이 가면 갈수록 더해지는 역사가 이 교회 가운데, 이 땅과 이 민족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본질이 무엇인가, 이 땅의 본질이 무엇인가, 이 역사의 본질이 무엇인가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가 회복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이로부터 오는 참된 샬롬의 평강 때문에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서 평강을 누릴 뿐만이 아니라 이로부터 오는 참된 샬롬의 평강이 우리의 모든 주변의 인들에게, 가정에게, 교회 안에서, 우리 사업장 가운데, 우리 일터 가운데 흘러 들어가는 것이죠. 불안에 떠는 세상 가운데, 어찌해야 할지 모르는 갈 바를 잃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도하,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돌아옵시다. 그때에 이러한 말씀들이 선포될 때에 이 샬롬의 평강이 이들 가운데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 우리가 주님과의 아름다운 관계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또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주님께 우리가 엎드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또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들을 다시 한번 경험하며 나아가는 귀한 주님의 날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일들을 위하여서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하여, 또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될 전도 축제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오늘 특별히 오후에는 우리 김숙향 선교사님께서 귀한 말씀으로 또 전체 목장 모임 특강을 진행해 주실 예정입니다. 하나님, 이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드러나는 아름답고 복된 시간들이 되어지게 하여 달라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각자 가져온 기도의 제목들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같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또 일하시고 쉬지 않고 역사하여 주시오.